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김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민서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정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일 학년 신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권총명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께 가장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마음껏 사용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일은 모든 순간 하나님과 함께 있고 하나님이 저의 죄를 씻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이번 연도 때 저를 지켜주시고 저의 인생을 책임져, 책임져 주시고 저에게 새로운 꿈을 쫓게, 쫓을 수 있게 해주심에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아플 때나 힘들 때 도와주셨고 힘든 공부를 하면서도 믿음이 잃지 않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변함없이 제 곁에 같이 계셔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속상할 때도 행복할 때도 언제든지 항상 옆에 계셔주시는 것에 너무 감사하고 저도 예수님 곁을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하게 해주심에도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하나님께 감사한 일은 저를 중고등부라는 공동체로 불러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저를 변함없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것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께 감사한 일은 제가 중학교를 처음 입학했을 때 새로운 시작이라는 두려움도 있었고 어, 앞으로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을 해서 하나님께 기도도 많이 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고 학교 생활도 즐겁게 잘 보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그 점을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나님께 감사한 일은 어, 이, 이렇게 어, 하나님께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됨에 감사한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번 헌신 예배를 통해서 주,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어서 주님께 감사하다고 말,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올해 가장 감사했던 일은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여름 수련회를 못 갈 뻔했었지만 가는 당일날 격리가 다행히 풀려서 여름 수련회를 갔다 올 수 있게 되었었고 그곳에서 워십하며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누려서 그날 예수님께 정말 감사했고 저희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생활에 적용하고 암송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중 하나님께 가장 감사했던 것은 바로 여기 중고등부를 알게 된 것인데요.
어, 이곳에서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만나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남으로써 나 자신이 더욱 간절해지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감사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제 친구가 같이 교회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도를 하고 나서 제가 친구한테 교회에 같이 가자고 했을 때 친구는 약속이 있거나 아니면 학원 때문에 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한 몇 주 뒤에 선생님들이 간식을 주시면서 이, 이 간식 주면서 교회 같이 가자고 하면은 더 쉽, 쉽고 더 말하기 좀 괜찮을 거야 이렇게 말해주셔서, 이렇게 말하면서 저희한테 간식을 주셔서 제가 그 간식을 주면서 친구한테 교회에 같이 가자고 얘기를 했었는데, 친구는 그 간식을 받고 저한테 나 원래부터 너 교회 가고 싶었어 이렇게 말을 하고 그래서 같이 오게 됐는데, 그때 진짜 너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제가 주님께 감사한 일은 제게 안정을 주시고 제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위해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힘들고 지쳐서 넘어졌을 때나 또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기에 자격이 없고 정말 쓸모가 없다고 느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저를 들어 사용해 주시고 또 그때마다 항상 사랑의 음성으로 저를 감싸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